팔은 생기는데 가슴이 안 생겨요.
네.
누가 글을 올렸다고요?
누가 글을 올렸어요? 재밌네. 얘 커지는 비율보다 삼각근이 커지면은 보통 스테로이드 썼다고 많이들 의심을 하는데, 비보이 같은 경우는 가슴이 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라톤 크루 삼손.
매드문.
베지타입니다.
저희 플라톤 크루는요, 올해로 벌써 15년 된 한국에서도 그래도 꽤 오랫동안 영향을 끼치고 있는 비보이 팀이고요. 처음 쳤던 그 초심 그대로 지금까지 유지해오면서 요즘은 가장 핫한 크루 중에 하나인 팀입니다.
이제 비보이가 아무래도 몸을 쓰는 직업인데 신체 근육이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운동 루틴이 따로 있나요?
그러니까 연습하기 전까지 이제 완전 짜여놓은 세트도 있고, 중간중간에 어디가 몸이 안 좋은 데가 있으면은 거기에 맞춤형 운동이나 재활 이런 프로그램은 딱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회 때 이제 공원 뛰고 이런 거 정도?
파워 무브로만 해도 저 정도의 매스가 생겨요.
네.
아, 그지?
어깨나 등, 막 복근, 팔은 생기는데 가슴이 안 생겨요.
네.
헬스 근육과는 다른 비보이 근육의 특징이라고 올리셨거든요.
아, 네네네.
누가 글을 올렸다고요?
누가 글을 올렸어요? 재밌네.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대체로 맞습니다. 일단은 파워 무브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미는 동작인데 가슴 근육이 있는 비보이도 많아요. 그 비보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엎드려야 됩니까? 이렇게 받쳐서 하는 거죠. 이거를 많이 들면은 가슴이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무빙이 골고루 하는 비보이들은 골고루 갖춰져 있어요.
제가 정말 완전 공감하는 게, 비보이들 가슴 근육 없다 그러는데 제가 가슴 근육이 좀 큰 편이거든요. 네.
나도 커.
가슴 엄청 큰 편인데, 네.
이거 거의 가슴입니다.
제가 파워 무브도 많이 하지만 저는 여기 안쪽으로 하는 이런 동작들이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같이 발달이 된 것 같아요.
바로 나옵니다. 이제 몸을 들어버리기 때문에.
예. 예.
네, 비보이 몸에 유독 발달하는 부분이 있나요?
삼두?
삼두는 좀 많이, 그치.
네.
저는 이제 운동 가르치는 일도 하고 있어가지고 해부학적으로 보면은 이 헬스 같은 거는 웨이트를 할 때 고립으로 운동하거든요. 흉추를 신전해서 고립해서 벤치프레스 같은 거 들면은 이 삼각근 개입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얘 커지는 비율보다 삼각근이 커지면은 보통 스테로이드 썼다고 많이들 의심을 하는데, 비보이 같은 경우는 가슴이 크면 불리해요. 왜냐하면 흉근이 발달하면은 일단 요 프리즈 같은 걸 잡을 때 가동 범위가 안 나와서 이제 비보이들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얘를 늘리는 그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얘가 좀 커지기 어려운 환경이고, 에어 트랙이나 물구나무를 쓰는 거는 헬스로 치면 숄더 프레스를 하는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이 삼각근 개입이 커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짚고 뭐 움직이니까 이제 전면, 후면, 옆에까지 다 삼각근을 써서 커질 수가 있죠. 그리고 에어 트랙 하는 이 자체는 또 전거근이랑 광배근 활성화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등도 좀 넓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팔 힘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팔 힘은 그냥 자기 몸만 들으면 됩니다. 벤치프레스를 들을 필요 없고 뭐 자기 몸만 들으면 되기 때문에 역시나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로 하체.
그쵸. 음, 음, 음.
예.
하체가 진짜.
비보이를 격렬하게 하고 나면 이제 배틀 같은 거 하고 나면은 제일 후들거리는 게 허벅지예요.
음, 음, 맞아.
허벅지. 팔이 아니에요.
팔은 아예 안 흔들거리죠?
예. 예.
네.
<laughs> 한 번도.
이건 조금만 주물러주면 됩니다.
맞아, 맞아.
네.
근데 이건
<laughs>
팔은, 이거는 진짜, 맞아, 맞아.
안 돌아와요.
못 들어, 다리를.
예.
되게 의외네요.
못 걸어.
상체를 더 많이 쓸 것
예.
예.
네.
같았는데.
어떤 운동이든 무조건 하체.
음, 음, 어떻게 보면 비보이가 팔을 이렇게 쓰진 않잖아요. 이게 보면 다 발로 하는 거기 때문에 보기에는 막 버텨서 힘들어 보이지만 얘가 다 일을 해요.
저도 기술 많이 해봤는데 하체 운동 했을 때가 오히려 기술 퀄리티가 훨씬 높아져요.
하체. 음,
오케이, 다음에는 제가 비보이에 대한 속설을 좀 많이 찾아봤거든요.
음, 네.
기분이 언짢을 수 있겠지만 한번 들어주세요.
어, 네. 예.
비보이를 어릴 때부터 하면 키가 안 자란다.
아, 이건 케바케인 것 같아.
아, 나는 이거 확실하게 정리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응, 응. 어, 어, 어.
어느 정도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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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조금 재미없는 얘기 하자면은 그게 과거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 이제 탄핵당하고 나서 언론에서 비보이하면 다친다, 키 안 큰다라는 뉴스 말이 나오면서 정치적으로 까내리던 내용이 한국까지 넘어오면서 그렇게 된 게 첫 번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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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구나. 음,
제가 학교 수업하거나 이러면은 학부모님들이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비보이하면 키 안 큰다던데. 일단은 제가 이 얘기 들으면 항상 그 얘기예요. 그러면은 농구에서 키 컸다는 얘기 많이 듣죠. 배구에서 키 컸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니, 안 들어봤지.
배구 선수들 국가대표 기준이 키가 192인가 그렇대요.
어, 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게 키 큰 사람들이 농구, 배구 하는 것처럼 키가 작은 친구들이 날쌘 친구들이 많아서 비보이 하기에 유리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그 사실 기계체조 선수들도 키가 되게 평균적으로 작거든요.
맞아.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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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불리하면 사람은 포기하게 됩니다.
음. 아, 그쵸, 그쵸.
세월로 지금까지 해왔다는 거는 뭔가 몸에 맞는 거고 해왔는데 해볼만 하니까 여기까지 버텨온 거지.
맞다, 맞다, 맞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예, 불리하면은 사람이 안 하게 돼 있어요.
네. <laughs> 얼마 전에 저 스웨덴 갔다 왔잖아요.
음,
스웨덴이 세계에서 가장 키가 큰 나라거든요.
음,
그래서 비보이가 별로 없대요.
<laughs>
<laughs>
음.
그러면 두 번째 속설입니다. 비보이들은 다 탈모가 있다.
아, 이거는
이거는
네, 무조건 맞습니다.
맞죠. 네, 무조건 탈모 있죠.
예.
무조건 머리 정수리를 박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심해요. 네, 네. 저는 헤드스핀 못 하는데도 탈모가 심해가지고.
나도.
네, 어렸을 때 머리 안 빠지려고 비니 막 몇 겹으로 쓰고 해도 빠지더라고요.
예.
근데 정말 머리 안 대고 춤추는 사람들은 안 빠질 수도 있는데 대체로 다 빠지지 않았을까.
머리 조금만 되면 무조건 빠집니다.
음,
비보이들은 옷장에 무조건 나시가 있다.
나시.
남자라면, 젊은 남자라면 무조건 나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 힘들어.
나시 입고 비보이하기 힘들어서, 예. 팔 쓸리고,
예, 비보하기 힘들어요.
쓸려요.
예.
쓸려서 힘들어요.
<laughs> 어깨 쓸리고 해서,
예, 안 좋아요.
패션용입니다.
예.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냥 팔자랑? 비보이 하다가 이제 팔 근육 좋으니까 팔 자랑하려고 이제 나시들 많이.
<laughs>
이제 실용 음악으로 치면 무조건 들어야 되는 음악, 남자는 휘성의 믿음이 있고 여자는 동요의 잠시 기억이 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폭주족을 한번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폭주족들은 코요테, 다비치 앨범을 무조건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오. <laughs>
음.
비보이들은 무조건 들어야 되는 그런 노래가 있을까요?
뭐 있긴 하죠. 그러니까 무조건 들어야 된다기보다는 비보이 노래 중에 정말 유명한 게 몇 곡 있는 것 같아요.
비보이계 어머니라고 예.
어머니라고 부르는 게 멕시칸, 아파치,
어,
예, 아파치.
아파치, 저스트 비건,
저스트 비건 좋아하고,
저스트 비건.
제임스 브라운 노래.
리벤지요?
네, 리벤지.
비보이 리벤지? 브레이커스 리벤지. 예, 맞아요.
네, Breakers Revenge.
음,
영원히 질리지가 않는 음악이 있어요. 그게 오히려 옛날 노래
음,
맞아요.
명곡들이 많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제임스 브라운 노래를 많이 틀기는 해요. 비보이 그 역사 자체가 제임스 브라운 노래에서부터 시작된 게 많아가지고
그럼 국내 노래 중에는 없을까요?
국내에는 없습니다.
가끔 DJ분들이 우리나라 노래를 이제 브레이킹 스타일로 리믹스해서 틀어주시긴 하거든요, 이벤트적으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 나는 비보이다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음악은 따로 있어요. 외국의 음악들입니다. 네. 한국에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오늘은 비보이들의 남다른 근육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평소에도 사실 생각을 좀 어느 정도 해봤던 부분이긴 한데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몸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또 새롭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저도 이제 운동을 가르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해부학적으로 공부도 하고, 요렇게 또 보시는구나 하고, 맞더라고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라톤 크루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